우리 몸에서 유일하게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부위, 바로 어깨인데요. 어깨를 움직이는 네 개의 힘줄이 하나라도 손상되면 일상의 모든 동작이 고통으로 변합니다.
어, 팔에 힘이 빠져서 무거운 물건을 들기도 어렵다. 이게 나이 들어서 기력이 떨어졌다고 잘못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조용한 어깨가 더 위험할 수 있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어깨는 활동성이 높은 관절이라서 손상되기도 쉬운데요. 우리의 일상은 어깨와 함께 움직이는 만큼 어깨가 고장났다면 더 늦기 전에 고쳐야 됩니다. 어깨의 힘을 되찾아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봅니다. 정확한 진단으로 어깨에 쌓인 짐을 덜어주는 정형외과 전문의 백창희 원장. 농토에 한평생을 바친 허배경 씨. 사 년 전 어깨 수술을 했는데요. 다시금 땀을 흘리며 일하는 즐거움을 누리고 있습니다. 무거운 포대를 혼자서 드는데 힘들진 않으십니까?
아이고요, 거들지 뭐요, 이제. 수술은 전에는 이런 것도 힘들어. 수술은 힘들게 들었지, 들어도.
전에는 못 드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근데 지금은 아무 이상 없이 이런 거 오십 킬로그램 이런 것은 뭐
벼, 채소 등의 작물을 가리지 않고 농사일로 한 푼 두 푼 모으면서 가족의 식탁을 채우고 먹여 살렸습니다. 몸이 아프다는 걸 느껴도 매일의 바쁨 속에서 스스로 돌보지 못했죠. 하지만 그러면 안 됐었습니다.
맨날 가고 물리치료 받고 예상에 가고 저 춤이나 맞고 한의원에 다니고 여태, 여태 다닌 것이 병만 키워버렸어.
그럼 침
젠장 나가 좀 한 일 년이라도 빨리 갔으면 더 좋았을 거다, 그 말이야.
가끔 시간이 날 때면 여러 가지 치료를 받았는데요. 어깨 힘줄이 녹아 파열됐다 보니 증상은 쉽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끝났다고 하기엔 아직 하고 싶은 게 많은 나이입니다. 치료를 포기할 게 아니라 하루빨리 대안을 찾아야 했죠. 백창희 원장을 만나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십 년 칠월 달이었는데, 그러니까 적어도 사 년 반 전이네요. 근데 보면 여기가 이렇게 아예 다 죽어버렸잖아요.
네.
어깨의 움직임을 담당하는 근육들이 봉합이 불가능할 정도로 파열됐습니다. 팔을 올리고 벌리기도 힘들고 옷을 입거나 수저를 드는 것도 곤란했는데요. 통증은 너무 심했죠.
팔이 이렇게 오는 힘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안 오니까 겨드랑이에 붙여서 억지로 이렇게 막 들고 일을 하게 돼요.
예, 예,
앞에가 다 말라 죽었으니까 몸에 부착을 해가지고 억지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예,
겨드랑이가 안 벌어지니까.
예. 저녁으로 자면 낮으로는 시골에 일해보면 노대보면 움직이보면 괜찮은데 운동하고 가만히 있으면 막 얘가 막 쑥쑥쑥 막 애리고 막 저녁으로 잠 못 자고 그래서 여기 결국에는 오는 거라. 어느 정도 같으면 시골 사람들 참을 수 있어 운동. 근데 참을 수가 없을 정도로 아파버려서 여기 오는, 오게 된 거 계기가.
자, 이 손 내리고 배를 한번 눌러봐요. 자, 와, 힘이 아예 돌덩이 같이 생겼네요, 이제는.
예, 예,
자, 저처럼 이렇게 한번 들어볼래요? 들어보세요. 옳지. 제 손을 밀어봐요. 자, 음, 와, 힘이 잘 들어가요, 지금은.
예, 예,
엄청 좋으세요. 그 이식해놨던 힘줄들이 밥값을 톡톡히 하는 것 같아요.
예.
낡아버린 어깨 힘줄의 역할을 이전된 광배근과 대원근이 튼튼하게 대신하고 있습니다. 통증과도 작별을 고했죠.
이미 저한테 사 년 전에 오시기 전에 그 당시 십 년 전에 다른 병원에 어깨 힘줄 수술을 했어요. 그게 또 한 십 년 쓰다 보니까 힘줄도 생물이잖아요. 어깨 속 부속, 어깨라는 기계 속에 부속일 뿐이니까 그것도 고쳐서 십 년 쓰다 보니까 이제 수명이 다, 다 떨어진 거죠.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수술이 안 될 수가 있어요. 힘줄이 이미 수명이 다해서 어깨가 흔들거리면서 통증이 찾아온 거니까 그걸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까지는 그걸 그대로 두고 왜 주사 약물이나 이런 통증만 잠재우는 치료들을 해왔잖아요. 그걸로는 도저히 나을 수가 없죠. 이미 힘줄 수명이 다해서 어깨가 아픈 거니까 없어져 버린 힘줄을 힘줄로 치료해야지 그걸 진통제로 치료할 수는 없잖아요. 수술해 놓고 표정부터 살피거든요. 오랜만에 오신 분들 보면 얼굴 표정 보면 알아요. 그분이 정말 행복한 건지 여전히 힘들어하는지 얼굴 표정만 딱 보게 되면 아, 수술 결과를 짐작할 수가 있어요. 내가 처음에 그 힘줄을 옮길 때는 그렇게 크지 않았었는데 지금 옮겨놓은 새로운 자리에 가서는 엄청나게 일을 하시니까 그 근육이 많이 볼륨이 증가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뭐, 뭐 사 년이나 지나버려서 근육이 새로운 자리에서 자리를 잡고 새로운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마음껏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허배경 씨는 일상을 잠식하는 고통을 겪고 나서야 건강을 챙기는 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였다는 걸 깨달았는데요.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잘하면 됩니다.
아무 상관 그 병을 키웠다니까. 오, 순천시내 중앙 저 삼산동부터 우리 이제 해롱까지 한방병원 솔직히 안 가본 데 없어.
다 가봤지 뭐 수술 헛것은 하고 약 먹고 약 먹고 그래야지. 그리고 소용없어요. 또 젊었을 때 빨리 왔으면 더 나았지. 시골 이러기가 더 편했지.
누구나 한 번쯤 겪는 어깨 통증, 가볍게만 여기다간 삶이 무너질 수도 있는데요. 굵고 튼튼한 밧줄도 세월이 지나면 삭아버리듯 어깨 힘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용환 씨는 작년에 왼쪽 어깨를 수술하고 이번엔 오른쪽 어깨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요.
예전에 좀 아프기도 몇 번 했는데 그때 병원 가가지고 이제 그 주사 맞고 또 물리치료하고 그러면 좋아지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한 안 아팠어요. 그 뒤로는 얼마. 이제 예전에 비해서 힘이 약간 떨어진 것은 알았어요. 근데 이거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보구나, 이제 이런 것은 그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근데 그렇게 크게 지장 없었어요. 힘들어도 저는 원래 몸 쓰는 걸 조-, 워낙 좋아했어요. 몸으로 하는 건 자신 있었고 그랬는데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또 이렇게 되고 그렇게 그, 재밌게 일하니까 힘들어도 크게 힘든지 몰랐습니다.
사실 전용환 씨는 이십칠 년간 타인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물불 가리지 않던 소방관입니다. 구급대원으로 일한 지도 십 년이 됐죠. 밤낮 없이 무거운 소방장비와 계속되는 구조활동으로 어깨가 망가졌습니다. 최근에 넘어지면서 손으로 바닥을 짚은 후 증상은 더 심해져서 일을 쉬고 있는데요.
구급대원 또 오래 이렇게 하다 보면은 허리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 직원들은 허리 안 좋습니다. 보면 이제 이쪽으로 붙, 이쪽으로 붙이는 것은 약간 어? 예전에 비해서 좀 힘이 약한데? 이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옛날 같이는 열심히 하기도 싫고요. 이제 제 몸 간수하면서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수술날이 밝았습니다.
봉합 시도를 해보려고 그래. 얘가 어, 여기 지금 남아있어서 하고, 얘는 어차피 지금 다 죽었거든요.
봅시다요. 예.
여기 얘는 어차피 팔에서 떼서 와야 되거든요.
예. 예.
얘는 덩어리가 좀 남아있어서, 근데 많이 안으로 말려 들어갔잖아요.
예. 예.
그래서 가능하면 잡아당기고 이렇게 보강해서 꼬매줄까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어깨를 움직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극상근과 견갑하근이 봉합할 수 없을 정도로 파열됐는데요. 근육도 말라버렸죠.
자, 배 한번 눌러볼래요? 예, 안 되죠?
이게, 예. 예, 이게 약합니다, 이게.
이게 반대, 이 반대쪽 경험해보서 알잖아요.
예.
지금 반대쪽 똑같이 이식을 했는데 지금 처음에 안 올라가던 팔이 이제는 올라가고, 그러니까 이제 자신감이 생기잖아요. 다시.
예.
그러죠?
예.
어, 그래서 오른쪽도 해서 똑같이 잘 고쳐서 어, 직장 생활도 잘하고 애기들도 잘 키우고 그렇게 될 거예요.
예. 예.
염려 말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전용환 씨는 팔을 몸 안쪽이나 바깥으로 돌리는 행동 자체가 힘든 상태인데요. 수술로 등과 어깨에 있는 살아있는 건강한 근육을 어깨뼈에 옮겨 붙일 겁니다. 봉합 불가능한 견갑 하근 파열은 광배근과 대원근을 병합해 어깨로 이전해서 팔의 움직임을 되찾아줄 건데요. 극상근 파열은 등에 있는 하부 승모근을 이전해 어깨의 전체적인 균형을 맞춰주죠. 잘 회복해서 오는 구월 소방관으로 현장에 복귀할 겁니다.
팔에 힘이 빠지고 무거운 물건을 들기 어렵다. 그러면 나이 먹어서 근력이 떨어졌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어깨의 힘줄이 떨어져서 힘이 빠질 수도 있고 또 목에서부터 신경이 일을 안 해서 힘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빨리 와서 점검을 한번 해보는 게 필요하겠고요. 또 통증은 없지만 팔이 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는다면 어깨를 힘줄팔이 아예 심하거나 목에서부터 어깨로 그 어깨 근육으로는 신경 전달이 안 돼서 근육이 수축을 못하는 경우일 수가 있습니다. 옷을 벗고 거울을 보게 되면 양쪽 근육 곡선이 틀린 경우가 발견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어깨 곡선이 부드럽게 가야 되는데 한쪽이 갑자기 절벽처럼 떨어져 있다면 어깨 근육이 말려 있을 수가 있습니다. 또 팔을 옆으로 벌렸을 때 만져보면 이렇게 탄탄하게 힘이 들어가야 되는데 말랑말랑하다면 아, 목에서부터 그 신경이 근육으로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를 의심해 볼 수 있어서 통증이 심하지 않더라도 이런 증세들이 있으면 한 번쯤 점검이 꼭 필요합니다. 근데 몸은 되게 건강해 보이시는데 어깨 힘줄이 그냥 다 싸그리 망가져 있어서 한 번도 어깨 아픈 적이 없었나요?
글쎄 칠 개월 전에 이제 역회전 서브를 한 이틀간 넣다가 그 뒤로는 회복이 안 돼서 엄청 그 통증이 심하고.
네. 아, 아예 이렇게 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버려서 이제는 힘줄을 잡아당겨도 올 것도 없고 그 힘줄 자체가 이미 다 이렇게 말라 죽어버려서 지금은 갈수록 이제 여기만 남아요. 여기하고 이렇게.
정황근 씨는 어깨 힘줄이 말라 죽고 지방처럼 변해 봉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아프셨을 거로 보이는데요.
많이 됐죠. 한 칠, 팔 개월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계속 정형외과, 일반 정형외과에 다니면서 뭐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 차도가 없어가지고 수술을 결정하게 됐습니다. 주사 맞을 때는 좀 상당히 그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한 이, 삼 일 지나면 똑같은 현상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그래서
테니스가 오랜 취미인 정황근 씨. 동호인들과 시도 대표로 출전할 정도로 테니스에 진심인데요. 구슬땀을 흘리며 시원하게 공을 쳐내야 하는데 작년에 다친 이후로 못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도 지장이 생기자 수술을 결심했는데요.
제일 이제 어려운 게 이제 운동 자체 서브가 안 되고, 이제 스트로크는 뭐 좀 천천히 할 수 있는데 서 이제 스매싱하고 서브가 전혀 안 되고, 특히 밤에 잘 때 이불을 뒤쪽에서 앞쪽으로 이렇게 우측 손으로 옮기는 게 그게 가장 큰 뭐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중간중간 깨고, 그다음에 이제 칫솔질이나 면도기나 뭐 이렇게 글씨는 천천히 쓸 수 있는데 계속 안 좋아져요. 계속 아파서 결국 엠알아이를 찍어보니까 뭐 회전근이 파손이 됐다 그래요. 제가 느끼기에도 전혀 그 회복될 기미가 없고,
정상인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사셨던 거죠. 근데 있던 근육이 없어지니까 이 근육은 결국은 이 뼈를 움직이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순간에 근육 덩어리가 세 덩어리였는데 점점점 없어지고 이제 한 덩어리만 남았단 말이에요. 그 힘이 당연히 떨어지는 거죠. 본인만 그러지 않아요. 오신 분들이 막 벌쩍벌쩍 돼. 너무 억울해. 어느 한 번도 아픈 적이 없었다. 뭐 병원도 가본 적이 없었고 난 너무 좋았다. 그런데 지금 와서 갑자기 겁난 소리 하니까 이거 막 깜짝 뒤비지죠. 그냥 이거 이제 수술도 안 돼요. 막 그러면 막 그때부터 믿기지도 않고.
다른 생활 자체들이 전부 다 막 다운이 되니까 죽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희망은 수술을 하고 옛날만큼의 힘은 안 되더라도 절반만이라도 이렇게 좀 취미생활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희망을 이제 막연하게 이렇게 갖고 있죠.
아, 음, 음, 음.
가장 좋아하는 운동이고 취미생활이니까 한 육, 칠, 육, 칠 개월간 이렇게 그 취미생활을 못하고 다른 뭐 걷기 운동 이렇게 해보니까 이건 생활이 완전히 뭐 천차만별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걸 못하니까. 그래 이제 조심해야죠. 아껴서 써야지. 천천히. 무리 안 하고. 정 안 되면 이제 왼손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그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수술로 잃어버린 일상을 되찾을 희망을 품어봅니다. 정황근 씨는 외회전 기능이 안 돼서 하부 승모근 이전술을 시행하는데요. 다시 팔이 잘 움직이게 될 겁니다. 하부 승모근 이전술은 등 뒤쪽 어깨 힘줄의 봉합이 불가능할 때 사용하는 힘줄 이전술인데요. 등 뒤에 있는 하부 승모근을 어깨 속 뼈로 옮겨 붙일 겁니다. 수술 후 뼈가 흔들리지 않아서 어깨 통증이 가장 먼저 개선되는 거죠.
어깨 힘줄이 봉합이 불가능한 상태라도 치료 방법은 환자 개개인의 상황과 증세에 맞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이 수술 결정을 엠알아이만 가지고 결정하지는 않습니다. 어깨 상태를 진단할 때는 엠알아이 결과도 보지만 환자분은 현재 남아있는 근육량, 또 어깨 고장이 난 기능, 또 앞으로 어떤 생활을 하고 살 것인지, 또 힘을 많이 쓰는 일을 계속 할 건지, 앞에서 일을 하는 주방 일이 어렵다고 하면 어깨 앞쪽에 있는 힘줄을 옮겨서 치료하는 이전술을 해주기도 하고, 팔을 머리 위로 올리는 기능이 고장난 경우는 날개뼈에 있는 힘줄을 떼서 어깨로 옮기는 치료를 해주게 됩니다. 결국 봉합이 불가능한 어깨 힘줄 파열이라도 환자분의 증상과 상황에 맞는 맞춤형 치료를 선택하게 됩니다.
요즘 건강한 어깨로 살아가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다는 김정숙 씨. 십오 년간 벼 육묘장 시공에 종사하면서 쌓인 어깨 부담을 덜어냈기 때문인데요. 과거엔 가벼운 일상생활도 힘들었답니다.
아니, 설거지도 안 되고요. 양치질도 안 되고 머리 감는 것도 안 되고요. 다 왼손 하나로 했어요. 오른손은 거의 안, 안 올라갔어요. 저기 다른 데 가서 그냥 주사 계속 맞고요. 한의원 가서 침 맞고요. 침을 몇 달을 맞았어요. 근데 그 선생님도 괜찮을 거라고 그래서 계속 하다 하다 오게 된 거죠. 아예 안 됐어요.
팔을 들어올리는 역할을 하는 극상근과 극하근이 파열된 상태였습니다. 한 번 파열된 어깨 힘줄은 자연적으로 치유되지 않아서 치료가 늦어질수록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드는데요. 관절면이 불규칙하게 움직이면서 관절염으로도 진행이 됐죠.
음, 전걸. 음, 팔 올려보세요, 한번. 쭉 올려보세요. 아주 좋고. 여기 음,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거를 제가
어.
별로 안 했어요, 여기.
왜 안 했어? 올려보실게요. 통증 없으니까. 근데 요 지금 이게 필요한 이유가 이, 요게 안 가면 머리를 빗을 때 이렇게 빗잖아요.
네. 네. 아,
그래서 이게 이렇게 가는 이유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야 되거든요.
아, 네, 네.
지금 이게 안 가면
맞아.
이렇게 돼, 이렇게 전화 받을 때 이렇게 되고 자연, 자연스럽게 안 되잖아요.
아, 네. 네, 그게 제일 불편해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자꾸 요 등 근육을 갖다 연결시키는 이유가 이렇게 팔을 바깥으로 보내기 위해서.
건강 상태가 예상보다 더 심각했습니다. 어깨 힘줄이 끊어진 채로 오래 방치돼서 힘줄이 말라버린 건데요. 이럴 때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하게 되지만 힘줄 이전술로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김정숙 씨도 어깨의 기능을 회복했죠.
이게 끊어지고 막 이게 그런 것 자체를 몰랐어요, 아예. 그래서 이렇게 아파도 좀 참고 있다가 그냥 수술이란 자체를 몰랐어요. 그냥 주사 맞고 막 그러나 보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갖고 예, 늦었다는 그 말 그때 알았어요. 엠알아이 찍은 걸 가져왔는데 선생님이 다시 찍자고 그랬거든요. 찍고 나서 그냥 저는 그랬어요. 그냥 할 수만 있으면 좋겠다. 그 말만 들었으면 소원이 없겠다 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딱 보더니 어깨 딱 짚더니 내가 놔줄게 이랬거든요. 그 한마디로 그냥 다 됐어요. 괜찮았어요. 집안 일상생활은 돼요. 괜찮아요. 근데 이제 밖에 일하기는 조금 버거워요. 아직까지는.
이제 일 년 반 지났으니까 고무줄 가지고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거 멀리 서면 힘이 더 좋잖아. 가까이 서면 자, 돌려봐요. 힘이 잘 안 써지죠. 근데 멀리 가서면 더 안 돼. 자꾸 연습을 해서 거리를 정해놓고 이렇게 쳐봐요. 해봐요. 천천히 옳지. 그렇게 하고 자, 와보고. 옳지. 음. <laughs>
아, 잘하시네요. 이 아침 저녁으로 일상에서 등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을 열심히 실천하고 있는데요. 지금의 건강을 되찾기까지 먼 길을 걸어왔습니다. 진작 치료했더라면 어땠을까 싶지만 이제라도 이 길을 걸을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되찾은 건강 잃지 않도록 잘 지켜나가세요.
그러니까 너무 후회돼요. 왜 미뤘을까 정말. 이게, 이게 먼저라는 거를 인지를 못했어요. 그냥 아프면 나중에 가면 되지. 이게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더 키웠죠. 어깨 저도 몰랐고요. 근데 모든 어깨 아프신 분들은 일단 병원에 오시는 게 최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진단받고 수술해야 되면 빨리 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늦어지면 그만큼 힘듭니다. 힘들어요. 제가 경험했거든요.
어깨를 치료한다는 건 단순히 팔의 기능을 되찾는 일이 아닙니다. 행복한 여생을 위한 준비인 셈이지요. 버티는 순간은 잠깐일지 몰라도 그 끝은 긴 후회일 수 있습니다. 통증 참지 말고 치료하세요. 우리의 몸은 관심을 가지는 만큼 건강해집니다. 어깨는 날개입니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 길을 갈 때는 두려움이 당연히 생기기 마련이죠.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어깨 통증을 경험하게 되면 불안감도 느끼고 의욕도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어깨도 기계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 어깨가 불편한 이유가 내가 오십 년, 육십 년 사용한 결과물이지 뭘 내가 잘못해서 생긴 것은 아닙니다. 맘먹고 고치지 않으면 절대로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는 아주 드뭅니다. 어, 오래 써서 생긴 거라 나이가 들수록 더 심해지기 마련이죠. 어깨가 아픈 것은 몇 개월이지만 내가 앞으로 살 날은 몇십 년이 남아 있습니다. 통증만 가리지 말고 적극적으로 원인을 찾아서 치료해야 끝을 낼 수가 있습니다.